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때 세계 최고의 미식 강국이라 자부해왔던 프랑스와 이탈리아가 요즘은 한국 발효 음식 없이는 최신 건강식 트렌드를 이끌기 어렵다는 분석을 잇따라 내놓고 있는데요. 일부 미슐랭 셰프들까지 세계적 레스토랑으로 살아남으려면 반드시 한국 김치를 접목해야 한다라는 말까지 하고 있습니다. 과연 무슨 일로 인해 이런 극적인 변화가 벌어지고 있는지 지금 바로 그 사연을 들어보시죠. 여러분은 혹시 단 한 조각의 음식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수 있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처음에는 그저 호기심에 한 입 베어 문 것이 눈 깜짝할 사이에 삶의 철학부터 몸의 상태까지 뒤바꿔 놓는다면 믿어지실까요? 제가 바로 그러한 경험을 했습니다. 어떤 새로운 취향이나 유행이 아닌 수천 년의 지혜가 담긴 발효 음식이 가져다준 기적 같은 변화를 말입니다. 처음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 다소 믿기 어려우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이 발효 음식이 저를 어디로 이끌었고 어떻게 저를 치유했는지를 공유하고자 하니까요. 저는 런던 출신의 발효 음식 칼럼니스트 헬리 코널리입니다. 뉴욕 타임스 푸드 섹션과 BBC 다큐멘터리에 자문으로 참여하며 유럽과 지중해 지역의 발효 문화를 주로 연구해왔습니다. 사워도우, 빵, 치즈, 와인, 올리브 이 모든 발효 음식들은 저에게 늘 신비로웠고 그 안에 담긴 역사를 캐내는 일이 곧 제 인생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러나 30 후반을 넘어 40이 되면서부터 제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어쩐지 늘 배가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며 피로도는 이미 만성이 되어버렸죠. 의사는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식습관 탓이라 했지만 제 직업이 발효 음식 전문가라는 점을 떠올리면 그것만으로 설명이 되지 않는 뭔가가 있었습니다. 정작 저는 세계 곳곳의 발효 문화를 다룬다면서 제 소화기관은 나날이 엉망이 되어가고 있었으니까요. 게다가 나름 엄선한 치즈나 와인도 저에게 더 이상 활력을 주지 못했습니다. 그제야 문득 제 무지의 지점을 깨닫게 되었어요. 여러 전통 문헌에서 아시아, 특히 한국의 발효 문화가 탁월하다는 이야기는 익히 들어왔지만 제가 직접 체험한 적이 한 번도 없더라고요. 그러다 어느 날 동료가 제 발표 자료를 확인해 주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헬리, 당신 자료는 완벽하지만 한국 발효 음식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어. 김치나 된장은 정말 놀라운 유산균 덩어리라던데. 그 한마디가 제 머릿속에 번개처럼 꽂혔습니다. 얼마나 많은 서적과 논문을 읽어왔어도 실제로 한국 땅에 발을 디디고 발효 음식을 직접 맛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는 사실이 부끄럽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했습니다. 그날 밤 더부룩하고 쓰린 속을 달래며 이제는 직접 가보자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저는 휴직계를 내고 한국행 비행기 표를 끊었습니다. 모든 것이 순식간에 벌어졌습니다. 제 속은 이미 도저히 버틸 수 없겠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었고 머리는 온통 한국의 발효 음식에 대한 궁금증으로 가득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제 감각은 온통 새로운 향과 소리 그리고 문화에 흠뻑 빠져들었습니다. 지하철마저 깨끗하고 정확하게 움직였고 사람들은 외국인인 저를 친절하게 안내해 주었습니다. 제 첫 목적지는 미리 등록해둔 한식연구원이었습니다. 발효 음식 관련 단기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연락을 해두었죠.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현대적인 건물 안에 전통 장독대가 재현되어 있고 로비에서는 갖가지 종류의 김치 샘플이 아기자기하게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제 담당 조교인 김민정 씨가 반갑게 영어로 인사하며 수업을 안내해 주었는데 그 첫날부터 머리를 한 대 맞은 기분이었달까요? 한국의 발효는 맛을 보존하는 기술적인 측면도 있지만 그것을 삶의 철학으로 승화시켜 왔습니다. 강사의 이 한마디가 제 귀를 쫑긋하게 만들었습니다. 생각해보니 서양에서 저는 발효를 과학적 접근 위주로만 연구했습니다. 어떤 미생물이 어떻게 작용해 맛을 내는가에 집중했죠. 그런데 한국에서는 그 발효 과정을 사람과 자연 그리고 기다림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수업이 끝난 뒤 민정 씨가 저녁 식사를 함께 하자며 인근의 소박한 식당으로 저를 데려갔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생전 처음 진짜 김치를 맛보았고 말 그대로 충격을 받았습니다. 시고 맵고 감칠맛이 나는 복합적인 맛이 어떻게 하나의 음식 안에 다 들어있을 수 있단 말인가요? 입안에서 매 순간 다른 풍미가 펼쳐졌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평소 같으면 낯선 음식을 먹고 속이 불편해졌을 텐데 되레 속이 편안해졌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첫날 밤 호텔 침대에 누워 그 차이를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 발효 음식의 힘인가? 아직은 확실치 않았지만 왠지 그 길로 계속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한국에서 보낸 첫 주는 말 그대로 발효의 세계에 빠져드는 시간이었습니다. 한식연구원에서는 된장을 비롯해 간장, 고추장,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김치에 대한 이론과 실습이 이어졌습니다. 서양의 발효 식문화와 비교했을 때 가장 두드러졌던 점은 이들이 단지 맛을 내거나 보존을 위해서만 발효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강의 중에 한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한국 발효 음식의 핵심은 시간을 견디는 기다림과 그동안 자연과 사람의 정성이 어우러진 결과물을 받아들이는 겸손함입니다. 서양에서는 발효를 과학으로 다룬다면 여기서는 철학으로 대하며 전통을 이어왔죠. 심지어 몇 년 동안이나 숙성된 된장을 보면서 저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제게는 몇 달조차도 긴 세월이었는데 한국의 할머니들은 당연하다는 듯 몇 년을 기다리며 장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그분들에게 발효는 시간을 더해가는 예술이었던 셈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매일 먹으며 건강을 지켜온 것이지요. 그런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 제가 그 발효 음식을 일주일 정도 먹고 난 후부터 만성 변비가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원래 식습관으로 돌아간 것도 아닌데 매일 김치나 된장찌개 같은 음식이 식탁에 오르니 몸이 부드럽게 움직였고 피곤함도 한결 덜했습니다. 한식연구원의 조교 민정 씨에게 이 이야기를 털어놓았더니 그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할머니는 항상 모든 병은 장에서 시작하고 장을 살리는 건 발효 음식이라고 말씀하세요. 한국에서는 장 건강이 곧 몸 전체의 건강이라고 믿기도 해요. 그 말에 문득 깨달음이 왔습니다. 서양에서 저와 동료들이 그렇게 연구했던 발효 음식, 치즈, 와인, 사워도우빵 등이 물론 건강에 이롭기는 했지만 한국에서 수천 년간 전해 내려온 방식에는 훨씬 더 체계적이고 깊은 철학이 깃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가 제 몸을 조금씩 바꿔놓고 있었습니다. 그 후에도 저는 틈틈이 서울의 재래시장과 음식 골목을 둘러보았습니다. 낯선 조미료나 식재료가 많았는데 특히 젓갈의 종류가 무척이나 다양해서 신기했습니다. 새우젓, 멸치젓, 조개젓, 굴젓 각 재료마다 발효 과정을 거쳐 독특한 풍미를 지니게 되고 또 김치 양념에 쓰이는 등 여러 용도로 쓰이더군요. 영국에서라면 상상도 못했을 강한 향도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이게 바로 살아 숨쉬는 발효의 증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식연구원의 민정씨 추천으로 전주를 찾았습니다. 맛의 고장이라는 별칭답게 기차에서 내리는 순간부터 공기가 달랐습니다. 골목골목마다 느껴지는 매콤하고 구수한 향기가 제 미각을 자극했습니다. 전주에서 체험한 장독대 문화와 전통장 만들기 과정은 그야말로 한 도시 자체가 발효를 품고 살아가는 것처럼 느껴지게 했습니다. 메주를 만들고 그것을 말려서 된장과 간장, 그리고 고추장까지 이어지는 긴 시간의 흐름 속에서 사람들은 단순히 음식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점심에 맛본 한정식은 제가 경험한 식사 중 가장 다양한 반찬이 나온 식사였습니다. 20가지가 훌쩍 넘는 접시들이 한 상에 펼쳐졌는데 그중 절반 이상이 발효와 직간접적으로 관련되어 있었습니다. 김치는 기본이고 장아찌나 젓갈, 그리고 묵은지 찌개까지 이렇게 한 상에 모이면 각자의 맛이 충돌할 것 같지만 오히려 조화를 이루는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의 여러 악기가 하나의 음악으로 어우러지는 것처럼 발효 음식을 기반으로 둔 식탁이 한국인의 삶을 든든하게 지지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날 호텔로 돌아와 몸 상태를 점검해보니 더부룩함이나 속쓰림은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놀라울 정도로 개운했고 밤에도 깊이 숙면할 수 있었습니다. 아직까지는 적응 기간이라 일시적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의구심이 남아 있었지만 분명 한 가지 확실한 점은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 발효 음식이 몸에 어떤 식으로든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전주에서의 하루를 보내고 다시 서울로 돌아온 저는 한식연구원의 심화 과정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발효 미생물에 대한 이론 강의와 함께 현미경으로 김치 유산균이 움직이는 모습을 직접 관찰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마치 우주가 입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작은 생명체들이 김치의 맛을 바꾸고 또 우리 장내 환경에 들어가서 건강을 북돋우는 역할을 한다니 놀라울 따름이었습니다. 강의가 끝난 뒤 민정 씨와 함께 한강변을 거닐면서 저는 그동안 제가 맛본 김치들이 지역마다 다르게 느껴졌다는 사실을 떠올렸습니다. 북쪽 지방은 덜 맵고 담백한 반면 남쪽으로 갈수록 양념이 진해지고 확실히 매운맛이 강해집니다. 민정 씨는 이건 마치 와인의 테루아와 비슷하다고 말했습니다. 기후와 지형, 물의 성질, 그리고 함께 곁들이는 다른 식재료들이 김치 맛에 고스란히 반영된다는 것이지요. 그 이야기를 들으니 제가 이전에 연구해왔던 유럽의 치즈나 와인 문화가 떠올랐습니다. 프랑스나 이탈리아 치즈도 지역마다 고유의 풍미가 있고 와인 역시 포도가 자라는 토양과 기후에 따라 맛이 천차만별이 됩니다. 즉, 발효가 지역의 정체성을 담는다는 점에서 한국의 김치는 세계 어느 발효 음식과도 견줄 만한 독창성과 깊이를 갖고 있었습니다. 한식연구원에서 지내는 동안 제 건강 상태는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오랫동안 저를 괴롭혀온 변비가 거의 사라져 있었고 매일 아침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정신적으로도 맑아진 기분이 들었는데 이는 단순히 새로운 음식에 대한 설렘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유산균과 발효식품이 장내 환경을 개선함으로써 면역력과 기분 그리고 심지어 정신 건강까지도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자료와 체험을 가지고 BBC 다큐멘터리 원고를 작성해야 한다는 숙제는 쉽게 풀리지 않았습니다. 서양 시청자들에게 김치나 된장, 고추장 등을 그냥 건강에 좋다고 말하는 것만으로 충분치 않을 것 같았습니다. 한국에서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문화적, 철학적, 심지어 정서적 의미까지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복합적인 의미를 어떻게 영상과 글로 전달해야 할까요? 민정 씨의 조언은 간단했습니다. 헬리 씨가 느낀 대로 그대로 쓰시면 돼요. 수치나 논리만 강조하기보다는 몸이 어떻게 변했고 마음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리고 왜 이 문화가 소중한지 쓰면 사람들이 공감할 거예요. 그 말은 제 머릿속을 환하게 밝혀주었습니다. 사실 제가 이곳에서 경험한 것은 과학적으로 증명된 발효의 효과라기보다는 사람과 자연이 함께 빚어낸 기다림과 정성이 만들어낸 맛이었으니까요. 그리고 그 맛은 제 몸을 치유할 뿐 아니라 제 시선과 가치관까지도 바꿔놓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저 또한 객관적 분석의 태도만 고집하기보다 제가 직접 체득한 감동과 변화를 글로 풀어내는 것이 더 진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깨달음을 얻은 뒤 저는 본격적으로 한국의 시골 마을로 떠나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도시에서의 경험만으로는 부족할 것 같았거든요. 민정 씨는 강원도에 있는 외할머니 댁을 추천해 주었습니다. 그곳에서는 된장, 고추장뿐만 아니라 냄새가 강하다고 소문난 청국장도 맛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조금 두려우면서도 이왕이면 제대로 다 겪어보자는 마음으로 강원도행 버스에 몸을 실었습니다. 강원도 산골 마을은 서울과는 전혀 다른 풍경이었습니다. 울창한 산과 시골길, 그리고 띄엄띄엄 있는 한옥들이 어우러진 광경은 마치 시간이 느릿하게 흐르는 별세상 같았습니다. 민정 씨의 외할머니께서는 이미 80대가 넘으셨지만 여전히 맑은 눈빛과 단단한 손을 갖고 계셨습니다. 제가 방문하자 손을 꼭 잡으며 반갑게 맞아주셨는데 말은 통하지 않아도 그 따뜻함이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처음으로 맛본 청국장 냄새는 솔직히 꽤 강렬했습니다. 서양 치즈 중에서도 블루치즈처럼 향이 강한 종류를 떠올리시면 비슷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외할머니께서는 이 냄새가 우리 가족을 살렸다고 하시더군요. 한국 전쟁 시절 식량이 부족할 때 콩 몇 줌으로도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만들어 낼 수 있었기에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다고요. 게다가 적이 수색을 할 때 이독한 냄새 때문에 그냥 지나쳤다는 농담 반 진담 반의 일화도 전해주셨습니다. 문화적 맥락이 달라지면 똑같은 냄새도 생명의 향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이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제가 직접 청국장을 만드는 과정을 지켜보니 삶은 콩을 며칠간 따뜻한 곳에서 발효시키고 또 짚을 넣어 자연 미생물이 번식하도록 하는 전통 방식 그대로였습니다. 할머니는 사람이 손으로 돌보면서 발효가 무르익는 거지. 기계로 하면 맛이 달라져. 라며 웃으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서양의 발효 공장에서 보았던 자동화 설비들과 극명한 대조를 이루는 이 풍경이 한편으로는 아름답게 느껴졌습니다. 발효라는 것은 사실상 사람과 자연의 협업이라는 생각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저녁 식사로 청국장찌개와 직접 담근 김치 그리고 여러 가지 나물을 곁들여 먹었습니다. 처음에는 청국장 냄새가 낯설었지만 한 숟가락 두 숟가락 먹다 보니 점점 중독성 있는 고소함과 깊이가 느껴졌습니다.
얘는 더 빨리 다 익었어.
게다가 이상하리만치 소화가 매우 잘 되었습니다. 배가 불러도 속이 부담스럽지 않았고 식사 후에는 몸이 뜨겁게 데워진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청국장이 아주 센 청국장 향이 나는.
민정 씨 외할머니께서는 음식이 약이야. 이 발효 음식은 사람 몸을 살리는 거지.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씀이 단순한 옛 어른의 생활 철학이 아니라 실제로 제 몸이 경험하는 진실이라는 것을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그 시골집 작은 방에서 하룻밤 묵으면서 저는 오랫동안 고생했던 변비가 말끔히 해소되었다는 사실을 새벽에 화장실을 가면서 알았습니다. 믿기지 않았지만 또렷하게 체감했지요. 이 정도면 확실히 단순한 플라세보 효과나 기분 탓이라고 치부하기 어렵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한국의 발효 음식이 특히 그 청국장이 제 몸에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할머니가 일어나시자마자 장독대부터 살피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항아리에 담긴 된장과 간장의 상태를 확인하고 뚜껑을 열어 볕을 쐬게 해주시는 등 아주 정성스럽게 돌보시더군요. 그 장독대에는 말 그대로 수년 혹은 수십 년 동안 묵은 장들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 마을 사람들의 피와 살이 되어 왔다는 생각이 드니 단순히 음식이라 부르는 것조차 미안해질 지경이었습니다. 서울로 돌아온 후에도 저는 틈날 때마다 다른 지역으로 발길을 옮겨 더 많은 발효 음식 문화를 체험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제주도의 물김치, 전라도의 매콤한 깍두기, 경상도의 독특한 멸치젓 등은 모두 김치라는 이름 아래 있지만 맛과 향이 확연히 달랐습니다. 이렇듯 지역마다 기후, 재료, 그리고 사람들의 손맛이 어우러져 발효의 개성이 꽃피고 있었습니다. 어느 시골 할머니께서 우리 김치는 우리 땅과 같이 숨쉰다고 하셨는데 그 말이 전혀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거치면서 제 건강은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나아지고 있었습니다. 몸무게가 조금 줄었지만 기운은 오히려 넘쳤고 무엇보다 소화가 편안해 식사 시간이 즐거워졌습니다. 더 이상 속쓰림에 시달리지 않아 밤에도 숙면을 취할 수 있었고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몸이 한결 가볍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이 모든 변화를 BBC 원고에 담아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사람들은 무미건조한 과학적 결과보다 실제로 제가 겪은 이 생생한 이야기를 듣고 더 공감하리라 믿었으니까요. 그런데 마침 BBC에서 원고 마감 기한을 일주일 앞으로 앞당겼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다큐멘터리 분량이 기존의 10분에서 30분으로 확대된다고 하더군요. 제 경험담과 함께 좀 더 깊이 있는 한국 발효 문화를 보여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뉴욕타임스 측에서도 이 한국 발효 음식 탐방기를 연재로 실어주겠다는 제안을 해온 것입니다. 갑자기 몰려든 관심과 기대에 저는 기쁘면서도 한편으론 부담도 느꼈습니다. 그때 민정 씨가 다시 한번 결정적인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헬리 씨, 이제는 분석보다는 진심을 전해보세요. 사람들이 김치와 된장을 신기해하는 것은 단순히 건강에 좋기 때문이 아니라 그 안에 녹아든 한국인의 삶과 철학이 궁금해서일 거예요. 헬리 씨가 직접 겪은 마음의 변화를 그대로 쓰시는 게 어떨까요? 저는 그 길로 호텔 방에 틀어박혀 밤을 새워 원고를 썼습니다. 단순히 김치가 유산균이 풍부하고 소화를 돕는다는 말이 아니라 제가 느끼고 감동한 모든 순간, 시골 마을 할머니의 냄새가 생명을 살린다는 이야기, 전주 한옥마을에서 맛본 한상 가득한 발효 반찬의 조화, 그리고 제가 스스로 체험한 배 아픔과 만성 피로로부터의 해방이 모든 것을 글로 풀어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 자신도 왜 내가 이렇게까지 한국 발효 음식에 사로잡혔지?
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제 결론은 분명했습니다. 이곳의 발효 문화는 과학을 넘어서는 무엇, 즉 사람, 자연, 그리고 기다림이 만들어 내는 예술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그 예술이 제 몸을 변화시켰을 뿐만 아니라 제 가치관도 조금씩 바꾸고 있었지요. 빠르고 편리한 것만 추구하는 현대인에게 한국의 발효 문화는 오랜 시간 공을 들여야 비로소 얻을 수 있는 깊은 맛을 상기시킵니다. 어쩌면 이러한 기다림이 지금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태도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원고를 완성해 BBC에 보내고 뉴욕타임스에도 칼럼을 투고했더니 생각보다 훨씬 큰 반응이 돌아왔습니다. 방송 편성이 확대되고 독자들의 피드백이 쇄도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김치와 장류를 어디서 구입하면 좋냐, 직접 담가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등 구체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심지어 런던과 뉴욕의 한국 식료품점 매출이 눈에 띄게 올라갔다는 우스갯소리까지 들려왔습니다. 그러던 중 뉴욕의 어느 국제식품 저널에서 저를 올해의 칼럼니스트로 선정하겠다는 메일이 왔습니다. 시상식이 얼마 뒤 열린다고 하는데 저는 기쁜 마음으로 참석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에서 얻은 깨달음과 경험이 전 세계 미식 트렌드에 이렇게까지 파급 효과를 낳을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제게는 무엇보다 제 건강이 좋아졌다는 사실이 가장 큰 축복이었습니다. 남들이 칭찬해 주거나 상을 준다는 것보다 아침에 일어나서 아, 몸이 가볍구나 하고 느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소중했거든요. 요즘은 발효 음식을 홍보하는데 그치지 않고 직접 집에서도 장독대를 만들어 관리해보고 있습니다. 런던의 날씨와 온도에 맞게 조정은 필요하겠지만 그래도 그 항아리를 들여다볼 때마다 한국 시골 마을의 푸근한 풍경이 떠오르고 할머니들께서 장독대 앞에서 기도하듯 돌보시던 모습이 스치는 듯합니다. 발효는 사람과 음식이 함께 성장하는 과정이라는 걸 깨닫게 되니 그 하나하나가 소중해집니다. 마침내 BBC 다큐멘터리는 30분 분량의 특별 프로그램으로 제작되어 전 세계에 방영되었습니다. 제가 강원도 산골에서 만난 청국장 할머니, 전주 한옥마을의 장독대 풍경, 그리고 한식연구원에서 진행된 김장 체험 현장까지 영상으로 담아내었지요. 방영 직후 전 세계 여러 셰프들이 김치와 된장을 신메뉴에 접목하고 싶다는 문의를 해왔습니다. 그 중에는 프랑스의 미슐랭 셰프들도 있었고 이탈리아의 유명 레스토랑 경영진도 있었습니다. 한때 유럽 미식의 중심이라 자부하던 이들이 이제는 한국의 발효 음식에 큰 호기심과 존경심을 보내고 있다는 사실이 실감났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뉴욕 타임스 푸드 섹션에 연재된 저의 칼럼 한국 발효 음식 기행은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했고 독자들의 댓글은 하루에도 수백 개씩 달렸습니다. 한 독자는 당신 이야기 덕분에 평생 멀게만 느껴졌던 김치에 관심이 생겼다. 내가 사는 동네에도 한국 슈퍼마켓이 있다는 걸 이제 알았다라고 적었고 또 다른 독자는 이 발효 철학이야말로 우리가 점점 잃어가고 있는 자연과의 조화, 사람과의 공유가 아닐까 싶다고 했습니다. 저 역시 한 명의 독자로서 이들의 반응을 보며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파리의 미슐랭 레스토랑 셰프들을 대상으로 하는 워크숍에 초청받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김치와 장을 응용한 다양한 요리 시연과 맛보기 세션을 진행했는데 셰프들은 이렇게 복합적인 맛이 하나의 음식에서 다 나올 수 있다니 놀랍다며 감탄을 거듭했습니다. 확실히 한국 발효 음식은 이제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실제로 세계 미식의 지형도를 새롭게 바꾸고 있었습니다. 이 와중에도 제 일상은 여전히 바빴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한국 발효 음식 강연 요청이 들어왔고 저 자신도 새로운 지적 호기심으로 가득 찼습니다. 제가 예전에 연구하던 유럽의 치즈나 와인 문화도 이제는 한국 발효 문화의 관점으로 다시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어느덧 저는 발효는 기다림이자 사람을 잇는 다리라는 명제를 제 삶의 모토처럼 삼게 되었습니다. 방송과 칼럼을 통해 얻은 성공만큼 제게 더 소중한 것은 내 몸이 건강해졌다는 사실입니다. 예전에는 늘 소화제를 옆에 두고 살았지만 이젠 아침마다 물김치 한 그릇을 마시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얼마 안 되는 양이라도 속이 편안하고 몸이 가뿐해지는 느낌이 들지요. 출장이 많을 때도 필수로 챙기는 것이 바로 캔으로 포장된 간편한 김치입니다. 혹자는 냄새 때문에 난감하지 않느냐고 묻지만 저는 오히려 이 냄새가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마치 그 강원도 할머니가 냄새가 생명을 살렸다고 하셨던 그 말씀이 매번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제가 한국을 떠난 지 이제 몇 달이 흘렀습니다만 머릿속에는 여전히 그 시골 마을의 풍경과 함께 지냈던 사람들의 인상이 선명합니다. 때론 바쁜 도시 생활 속에서 정신없이 지내다가도 문득 그 장독대 앞에서 햇빛을 쐬던 된장과 간장 그리고 콩을 정성스레 살피던 할머니의 모습이 떠올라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집니다. 어느 날은 문득 발효는 결국 우리가 서로를 돌보고 기다려주고 자연을 존중하는 삶의 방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곧 새로운 다큐멘터리를 준비하기 위해 다시 한국을 찾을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민정 씨와 함께 또 다른 지역의 발효 문화를 조명하고 그곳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아볼 계획입니다. 아마도 그 여행을 통해 또 다른 깨달음과 인연을 마주하게 되겠지요. 과학이 발달한 현대사회에서 시골 마을의 오래된 발효법이 얼마나 더 가치를 발할 수 있을까 궁금하기도 합니다. 분명한 것은 한국 발효 음식이 제게 삶의 활력과 철학적 가치를 동시에 선물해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글을 마치며 조심스레 말씀드립니다. 혹시 소화 문제나 만성피로 혹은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힘들어하신다면 한국 발효 음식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처럼 단 한 조각의 김치가 인생을 바꿔놓을 수도 있으니까요. 물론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거라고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기다림과 정성 그리고 자연을 존중하는 이 오랜 지혜가 세상 곳곳에 조금 더 널리 퍼진다면 우리의 몸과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해지고 서로를 대하는 태도도 한결 너그러워지지 않을까 조심스레 기대해 봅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 감동을 이어가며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발효 문화의 다리가 되고자 합니다. 제가 처음 한국 땅을 밟았을 때 그저 낯선 발효 음식을 궁금해하던 서양인이었지만 이제는 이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고 싶다는 열정이 마음 깊숙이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점은 평범해 보이지만 결코 평범하지 않은 바로 김치였습니다. 김치 한 조각이 보여준 놀라운 세계가 누군가에게는 아직 미지의 영역일 테지요. 하지만 언젠가 더 많은 이들이 이 발효의 신비를 경험하고 몸과 마음이 치유되는 기쁨을 맛보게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발효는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어져가는 기다림의 예술이니까요. 감사합니다.